물의 창이야. 자! 물의 창이야. 자!
준비됐어. 별것도 아니지. 너무 쉬운걸. 차원 도약!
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.
피해봐. 소용없.
내가 지켜야만 하는데.
도와주실 수 있나요? 그럼 갑니다. 이건 어떠신가요?
잘 봐두라고. 심연의 힘이여. 균열을 만들고 집어삼켜라.
혼란한 이 세계에 되찾을 질서를,
이럴 수 없어.
하늘의 평화를.
만월찬 받아라!
어딜 보는 거야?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.
백성과 하늘을 대신해 너에게 엄벌을 내린다. 사라지거라.
이럴 수 없어.
불타올라라. 진정한 자유 보여주마.
이대로 영원히.
진정한 자유 보여주마. 내가 지켜야만 하는데.
안 되는데.
여기까지인가?